구 번 갈게, 구 번. 자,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위에 있고, 너네 이거 알지? 얘가 합이고 얘가 곱이야. 오케이? 그럼 얘네, 야, 얘하고 얘를 더하면 뭐야? 딱 얘지?
네.
이해돼? 그러면 하나는 이차 함수고 하나는, 그러니까 얘가 에프엑스일지 얘가 지엑스일지 모르겠어. 그죠? 근데 얘는 항상 어디로 올라가?
위로.
만약에 얘가 에프엑스면 얘가 지엑스인 거지? 얘가 에프엑스면 얘가 지엑스인 거잖아. 근데 문제는 얘는 그래프로 그려보면 에프엑스는 어디야? 마이너스 일부터 이렇게 올라가는데 쟤는 지엑스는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어? 만나는 게 없으면 좋겠지만 만나는 게 있으면 요거 성립하는 거 안, 안 되지, 그지? 이해돼? 자, 그러면 누가 에프엑스고 누가 지엑스야, 그럼? 난 몰라. 그냥 얘 그래프하고 얘 그래프 그릴게. 그리고 위에 있는 그래프가 위에 있는 게 그냥 에프엑스인 거야. 이해됐어? 그때 뭘 구하라는 거야, 이게? 문제가 왜 없냐?
어, F, 어,
integral 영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이까지
F X D,
에프엑스, 디엑스 요거 구하라는 거지?
D X. 네.
여기서 에프엑스라는 건 정확하게 누가 에프엑스다가 아니야. 함수가 위에 있는 게 에프엑스야. 그래프상 위에 있는 거.
왼쪽이요.
네?
왼쪽.
자, 그럼 그래프 그려볼게. 얘는 꼭지점 영 콤마 일이고 얘가 이렇게 그려지는 애고, 자, 얘는 기울기 삼짜리인데 얘네들이 그럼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볼게요. 네. 얘네들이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x제곱 플러스 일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니까 일, 이. 어디서 만나니? 얘가 요렇게 그려졌을 때 일하고 이에서 만난다는 얘기야. 아이, 너무 그래프가 거지 같다. 일 차 함수를 먼저 그려야 되겠다. 얘를 이렇게 그리고 이 차 함수를 이렇게 그릴게요. 뭐 어디서 만나? 일과 진짜 거지 같네. 뚱뚱하게 그려야지. 이렇게 그려야지. 일과 이에서 만나는 거야. 됐어요? 근데 우리 영부터 이까지 그릴 거지? 근데 어떤 게 에프엑스라고? 그래프가 더 높이 있는 게 에프엑스야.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애는 여기서, 여기서는 얘가 더 높이 있지. 그치? 여기서는 누가 더 높이 있어? 이 직선의 그래프가 더 높이 있지. 그 다음부터는 얘가 더 높이 있지. 됐어요? 그럼 빨간색 그래프는 정확하게 이렇게 왔다가 직선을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그래프인 거야. 그러니까 이해돼?
네.
그럼 얘는 일단 영부터 일까지는 요 그래프의 적분값이지. 그리고 일부터 이까지는 요 직선 얘의 적분값이지. 그죠? 그럼 여기는 영부터 일까지는 어떤 함수로 가야 돼? x제곱, 이 차 함수로 가야 되겠죠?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일 디엑스를 하시면 되고요. 더하기 일부터 이까지는 누구야?
일부터 이까지.
이거 직선 구간이잖아. 그지? 또 높이 있는 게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직선 구간은 얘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디엑스 요거 구하라는 얘기예요, 지금. 영부터 이까지 하는데 이게 여기서는 이 차 함수고 여기서 에프엑스가 특정된 게 아니야. 높이 있는 그래프가 에프엑스란 얘기야. 이 구간에서는 얘가 더 높이 있고 일 차 함수보다 더 높이 있고 이 구간에서는 이 차보다는 일 차가 더 높이 있잖아. 그러니까 딱 이까지만 하라고 했으니까 이까지만 하는 거예요. 영부터 이까지. 계산하면 얘는 적분하면 삼분의 일 x세제곱 플러스 x 영부터 일까지 더하기 얘 적분하면 이분의 삼 x제곱 마이너스 x 일부터 이까지. 됐니? 아유, 칸이 없냐. 요거 계산하면 답인데 해야겠지? 하기 싫은데. 집어넣으면 일, 삼분의 일 더하기 일이지? 그럼 앞에 거는 삼분의 사. 자, 요번에는 자, 이분의 삼 곱하기 사에서 일 뺀 거잖아. 요거 들어간 거에서 요거 들어간 거 뺄 거잖아. 사 빼기 일이니까 여기는 곱하기 삼. 자, 얘는 이에서 일 뺄 거니까 여기 일이겠죠. 그죠?
몰라?
이분의 일인데. 아닌
뭐가 이분의 일이야?
일은 넣으면요.
얘야?
네.
너 이거 따로따로 할 거야? 따로따로 해줄게 그럼.
이게 더 좋은.
집어넣으면 이분의
이분의 십이 빼기 이를 해요, 일단.
그 다음에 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일 들어가면 뺄 거니까 플러스 일로 바뀌겠지.
빼기 일.
이거 계산하면 이분의 구 나오지.
이분의 구 빼기 일.
이분의 구에서 이 빼니까 이분의 칠이 되겠죠. 그죠? 이거 계산하면 이거 적분값이니까 이거 계산은 니네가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육분의 팔 플러스 이십일, <clears throat> 육분의 이십구가 되겠네. 답이 육분의 이십구가 있냐? 있어? 육분의 이십구.
다음 문제로.
십 번.
녹화.
녹화 안 눌렀어? 어이씨, 어이씨, 거지 같은 인간, 씨. 자, 요렇게 돼 있을 때 이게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겠고 영, 이, 삼이야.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삼이야. 그때 A 넓이에서 B 넓이를 뺐더니 삼이래. 야, 여기 넓이가 뭔지 모르지만 양수지. 넓이가 양수지. 여기 넓이는 음수지. 근데 이 뺀 값이 삼이라는 건 결국 무, 뭔 얘기냐 이게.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요 k의 x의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정적분한 값이 그냥 삼이라는 거잖아. 넓이 구하라고 했으면 얘 더하기 얘겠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이 넓이에서 이 넓이를 뺀 삼이 나온다는 얘기잖아. 여기 이해돼? 다 이해됐어요? 결국은 뭐 하라는 얘기야? 요거 정적분한 값이 삼이다. 그걸 이용해서 k 값을 구하라. 이 뜻이겠지. 그지? k는 상수니까 아파트, 앞으로 뺄게요. 자, 요거 전개합시다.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서 x 마이너스 삼, x 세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엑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얘를 적분한 값이 영부터 삼까지 한 게 삼이란 얘기지. K는 앞에 쓰시고 적분하면 사분의 일 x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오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걔를 영부터 삼까지 했더니 이게 삼이 나왔다. 자, K 곱하기 이거 집어넣으면 팔십일, 사분의 팔십일 빼기 이거 집어넣으면 이십칠, 약분되면 구, 구, 사십오 플러스 이십칠. 이거 계산하면 몇이냐? 열여덟인가?
십.
열여덟이지?
네.
그럼 얘는 사분의 십팔 곱하기 사 하면 칠십이 빼줄게요. 그럼 얘는 뭐야?
구.
사분의 구죠? 그럼 얘가 요거 계산한 게 사분의 구니까 사분의 구 케이가 삼 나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해돼? 그럼 이거 약분할게. 일, 삼. K는 삼분의 사가 됐다는 얘기네. 이해됐어?
음, 네, 맞아요.
이해됐어요? 답 있냐? 있어? 응. 자, 십일 번. 자, 출발한 후 피큐가 한 번만 만난대. 만나는 건 어, 뭐야? 위치, 위치에서 만나는 거야. 속도가 만나는 게 아니고. 그러면 얘를 적분한 게 위치인데 그게 양수값에서 한 번만 만나야 된대. 이해돼? 자, 일단 브이 원을 적분하면 위치 적분할게요. 적분하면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이 t제곱. 자, 얘 적분하면 두 번째 거 적분하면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t제곱 플러스 t. 근데 적분했기 때문에 다 뭐가 붙어? 적분상수 씨원, 씨투가 붙겠지, 그지? 맞아? 근데 얘네들이 뭐 한다? 만난다. 그럼 얘를 이쪽으로 싹 넘길게요. 얘를 싹 넘기면 얘가 넘어가니까 t 세제곱, 얘가 넘어가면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일 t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맞지? 자, 없고 플러스 t 플러스, 자, 얘하고 얘는 우리가 모르는 숫자야 그냥. 근데 여기서 이거 빼서 없어질 수도 있겠지만 빼서 뭔가 남을 수도 있겠지. 모르니까 이렇게 쓸게요. 됐어요? 근데 그 값이 그 값이 몇, 몇이다?
영이에요.
아니, 이 값이 딱 양수 부분에서 한 번만 만나야 된다는 얘기잖아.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얘는 이 적분상수 C 때문에 선생님이 다시 풀어줄게요, 이걸. 얘가 있으면 니네가 이제 헷갈리니까 적분에서 원래 C 값은 원래 무슨 뜻이냐면 쟤를 적분해 어디서 만나는지 그 지점을 모르니까 내가 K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양수 부분에서 만나는 지점까지 예, 저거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에이티 얘 dt 한 거랑 양수 부분에서 마이너스 t 플러스 일 dt 한 거랑 같단 얘기인 거잖아. 그죠? 어떤 K 지점에서 딱 한 번 만난다는 얘기야, 내가 지금 말하는 건. 내가 이거 왜 쓰냐면 지금 적분상수 C 없애려고 지금 쓰는 거야. 얘가 이렇게, 이렇게 만나고 얘는 이렇게 갈 때 양수 파트에서 요, 요 지점을 내가 지금 K로 생각한 거야, 그냥. 이해됐어? 이해되니? 그럼 얘가 넘어가면 영 케이, 영 케이 똑같잖아, 지금. 넘어가서 계산해 줄 거야. 그럼 요거 계산하면 요식이 나오는데 K 집어넣고 영 집어넣으면 적분상수 C 없어지지. 그치? 요것도 집어넣으면 적분상수 C 없어지지. 결국 뭐만 남는다는 얘기야? 얘네들만 남는다는 얘기야. K, 이거를 K로 바꾼 것밖에 없어, 이제. 적분상수 C가 사라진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돼? 그럼 얘 넘겨서 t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일 t제곱 플러스 t는 영이야. 얘가 적분상수 c가 사라진다는 얘기야. 여기서 k 지점까지 똑같이 가면 여기서 적분상수 c 안 나오지? 여기도 안 나오지? 그럼 이거 적분하면 요식, 요식이 그대로 나올 거라고. 이해돼? 그럼 얘는 뭐로 묶여 지금? t로 묶이지? 그럼 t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일 t 플러스 일 얘가 이미 얘가 영이지. 근데 양수 부분에서 양수 부분에서 뭐가 나온다고? 한 번 만난다는 얘기니까 영과 근이 한 개만 더 있어야 된다고. 한 개만. 이해돼? 이해돼? 그러면 근이 한 개려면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중근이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얘가 판별식이 영이란 얘기예요. 판별식 쉽게 얘 제곱 사분의 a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마이너스 사, 얘가 영이란 얘기죠.
십육이고 삼이네.
얘가 집어넣으면 여기 십육이고 넘어가면 플러스 십육이고 a는 양수 a라 그랬으니까 a에 삼 들어가면 되겠지, 그지? 자, a는 몇이다? 삼이다. 그러면 a가 삼이니까 얘 대신 삼 쓸게요. 이해돼? 근데 이 적분상수 c도 어차피 얘가 영일 때 동시에 원점을 출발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원래 영 콤마 영 지나가니까 여기 적분상수 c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 요, 요 내용을 통해서. t가 영일 때 원점 출발한다 그랬으니까 영 콤마 영. 그래서 적, 이 상수값이 둘 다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된다고. 이해됐어? 자, 영에서 삼까지 누가? P. P가 누구야? 얘죠? 얘가 움직인 거리. 자, t에다 영 집어넣으면 몇이야? 영이죠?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 구 플러스 이분의 이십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칠 되겠네요. 이거 오십사 빼기 이십칠이니까 이거 되겠죠? 근데 물어보는 건 움직인 거리지. 거리는 뭐다? 절대값 씌워주시면 된다고. 됐어요? 있냐 이거? 아유, 없잖아.
음,
뭐 잘못했어.
보기야.
마이너스 이십칠, 삼십칠, 이분의 오십사, 이십칠.
아, 이렇게
일단 푸는 방식은 이런 거예요. 선생님 이거 어디서 실수했는지 좀 볼게요. 푸는 방식은 알겠니? 마지막.
이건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어려워 보이네.
그림만 그래.
다행이네.
자, 볼게. 자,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가 세 개나 줬어. 세 개나. 에프엑스 정보 세 개 줬어. 그리고 최고차가 일인 삼 차 함수래. 그러면 에프엑스부터 먼저 완성시킬게. 에프엑스는 최고차가 일인데 근이 일하고 이야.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하나는 모르겠어. 하나는 몰라. 그리고 이걸 전개했을 때 에프 프라임 영이 마이너스 칠이래. 요거 전개할게요. 전개하면 x세제곱. 요거 세 개 더한 거야. 요거 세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k x제곱. 니네 이거 전개하는 방식 모르겠으면 그냥 직접 전개해. 그 다음에는 곱해야. 이렇게 곱하면 이, 이 케이, k. 그러면 얘는 이 플러스 삼 케이 x. 이에다가 이 케이에다가 k니까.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케이. 이게 에프엑스야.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이 k 값을 알아내기 위해서 알려준 힌트가 f prime 영이 마이너스 칠이래. 그럼 요걸 미분하면 f prime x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삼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케이. 근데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칠 나온대. 날라가고 날라가니까 얘가 마이너스 칠이라는 얘기지? 얘가 마이너스 칠이래. 그럼 넘어가면 삼 케이는 마이너스 구니까 k 값은 마이너스 삼이었단 얘기야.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에프엑스식을 다시 써볼게요. 여기다가 에프엑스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구 집어넣을게요. 여기다 마이너스 구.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지? 그럼 플러스
육 엑스
육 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오.
네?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요.
요거요?
아니요, 마이너스 칠 엑스요.
여기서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칠 엑스잖아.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삼 들어가면 플러스 육. 이게 에프엑스식 완성. 됐어요?
여기, 여기 K에, 이 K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씩 넣은 거야. 에? 내가 이걸 넣는 거 같은데? 이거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이거 빵인 거 같은데? 빵이네, 이거.
그러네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 들어가면 이 식이지, 이 식.
육, 육, 육.
이게 에프엑스네. 자, 이번엔 지엑스라는 식을 구할게요. 지엑스가 누구냐면 여기는 없어. 선생님이 그냥 이 직선의 방정식을 지엑스라고 하는 것 뿐이야. 얘가 이 그래프를 지엑스인데 얘가 일 차 함수잖아. 영 콤마 영하고 삼일 때, 삼일 때 어디 지나가는 거니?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죠? 삼 집어넣으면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일 플러스 육이야. 이거 빼주면 육, 여기 십이네요. 됐어요? 그럼 이 기울기는 x가 삼 증가할 때 십이 늘었으니까
삼이.
사 엑스, 지엑스식을 사 엑스 영 콤마 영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지? 그때 뭘 구하라는 거니? b 빼기 a를 구하래. b 빼기 a. 잘 봐. 지엑스에서, 지엑스에서 빼기 에프엑스를 하면 이 구간에서는 얘가 더 높이 있지. 그럼 이 구간에서의 넓이는 양수값이지, 그지?
네.
근데 이 구간은 넓이가 뭐가 되니? 여기는 에프엑스가 더 높이 있잖아.
네.
내가 지엑스 빼기 X, 에프엑스를 하면 이 구간의 넓이는 양수고 이 구간의 넓이는 음수잖아.
네.
결국 이거 뭐 하란 얘기야? b 빼기 a를 하란 얘기는 integral 지엑스 빼기 에프엑스를 영부터 삼까지 그냥 정적분하란 얘기야.
영부터 삼까지. 네.
넓이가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여기서 이게 넓이 빼주면은 답 나올 거 아니야, 그지? 이게 이해됐니? 근데 지엑스에서 얘를 뺄게요. 지엑스 빼기 에프엑스다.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아니고, 왜냐면 여기서 이걸 빼라고 했으니까 얘 더하기 얘가 빼는 거잖아. 이해됐죠? 지엑스가 사 엑스에서 얘를 뺄게요. 자, 사 엑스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x 세제곱, 얘에서 얘를 빼면 플러스 십일 엑스, 얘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육 디엑스.
요 각 구하라는 거야. 자, 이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네제곱 플러스 이분의 십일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영부터 삼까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팔십일 플러스 이분의 구십구 마이너스 십팔이 되겠죠. 아, 숫자 숫자 계산 니네가 해라.
사분의 칠십팔.
아니, 할 수 있겠지? 이 정도 숫자 계산할 수 있잖아, 니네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빼기 십팔 하면 돼요.
됐지?
네. 음수가 나오네.
음수 나온다고?
네. 음수 나올 것 같은데요.
확실해? 아이씨, 그지 같은 놈. 사분의 마이너스 팔십일 플러스 백팔십구.
아, 음수 안 나오겠다.
이런 씨 된장 같은 놈들 진짜 씨.
얘가 얘가 그랬어요. 얘가.
사 마이너스 칠십이 안 나오잖아 이씨.
얘가 그랬어요.